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각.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모두는 자리, 공간, 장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가정, 교회, 직장, 나라, 도시. 또 우리 모두는 장소와 자리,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곳에서 안정감을 가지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각자 저마다 의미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사고와 감정, 열정은 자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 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속한 자리는 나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삶을 결정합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장소, 자리는 그래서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님은 오늘 우리의 그 삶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 자리의 아름다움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서 정해주신 구역, 우리 각자에게 정해주신 그 자리의 아름다움들이 회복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19장 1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이 말씀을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읽어보았습니다. 예수께서 구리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예수께서 만약 오늘 이 구리 가운데로 들어와서 지나가신다면 어떤 일들이 발생할까요? 여러분은 그러면 어떤 자리에 계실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여리고로 들어가서 지나가고 계십니다. 이미 여리고 입구에서 눈먼 자를 고쳐주셨기 때문에 많은 무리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렬을 따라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 때입니다. 십자가 죽음을 바로 앞에 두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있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꼭 여리고를 통과해야만 예루살렘에 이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여리고를 통과하는 이 행로를 선택하셨습니다. 사마리아의 수가성 여인을 위해서 일부러 사마리아 성을 방문하셨던 것처럼 오늘은 여리고의 삭개오를 위해 그의 삶의 자리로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을 위해 그의 삶의 자리로 찾아가시는 분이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구리 목양교회 오늘 이 자리에 오셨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맞이할까요? 오늘 우리 중 누군가 그 사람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시간 우리 목양교회 가운데 찾아오셨음을 확신합니다. 삶의 자리에 변화가 필요한 그 누군가를 위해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여리고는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원전 약 8,000년 전에 최초의 도시가 여리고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남동쪽으로 30km 떨어진 그 지점에 위치한 이 여리고는 팔레스타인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리고는 하나님의 낙원이라는 뜻을 가진 아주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종려나무 숲과 물이 풍부한 오아시스가 있고 또 기후가 온화하고 토양이 기름진 그러한 도성입니다. 또 아라비아에서 유대로 들어오는 상인들이 오가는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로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관이 있었던 도시이기도 합니다. 활발한 상인들의 출입과 무역이 끊이지 않다 보니 여리고의 세금의 수익은 굉장히 막대했습니다. 때문에 여리고의 세리직은 매우 중요한 관직 중에 하나였습니다. 삭개오는 여리고의 세리장이요 부자라고 누가는 소개합니다. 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여리고의 세리오는 중요한 관직이었지만 문제는 세리에 대한 당시 유대 사람들의 인식과 태도였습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 지배하에 있었고 로마 당국은 현지 유대인을 고용해서 세금을 착취하게 했죠. 세리장은 로마의 공권력을 이용해서 자율적으로 세금을 부과해서 징수할 수 있었고 나름대로의 개인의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삭개오를 소개할 때 부자라는 말을 첨가합니다.
그가 누리는 부의 원천이 부당한 착취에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세리는 이렇게 세금을 착취하는 이러한 세리는 강도, 창녀와 같이 중죄인으로 취급되었습니다. 탈무드에서도 거짓말을 해도 되는 상대, 내가 언제나 늘 전혀 죄책감 없이 거리낌 없이 거짓말을 하는 그런 상대가 있는데 살인자와 도둑 그리고 세리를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허가받은 도둑, 부당한 착취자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해서 여리고의 세리장이 되었던 삭개오가 자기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큰 경멸과 미움을 받았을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리고의 세리장이요 부자였던 삭개오의 자리는 물질적인 부요함을 누릴 수 있었지만 경멸과 미움, 죄인 취급을 당하는 세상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심각한 결핍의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모든 사람은 완전한 장소, 진정한 안정감을 주고 실망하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완전한 장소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에게 주셨던 에덴 동산이 바로 우리 인간에게 그러한 가장 완전한 장소입니다. 죄가 들어온 이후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인간들은 완전한 장소, 낙원을 잃어버린 실낙원 컴플렉스에 시달리면서 그 마음속에 어쩔 수 없이 내재된 그 자리를 찾아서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태초부터 오늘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고 우리를 잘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이 세상에는 우리가 안전하게 뿌리내릴 수 있는 그런 장소, 자리는 사실 없습니다. 여리고의 세리장이요 부자인 삭개오의 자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존재한다는 것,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어떤 장소, 즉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어떤 공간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에게는 그런 공간이, 그런 자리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자리가 그러한 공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리고의 세리장이요 부자인 삭개오가 추구했던 돈은 그에게 그러한 공간을 마련해주지 못했습니다. 돈으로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결핍만 경험할 뿐입니다. 돈은 많은 것들을 가능하게 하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집은 살 수 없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가정은 살 수가 없습니다. 침대는 살 수 없지만 숙면, 깊은 단잠은 살 수가 없죠. 지위와 학위는 살 수 있지만 존경, 지혜, 지식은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우정, 사랑, 평화, 친구, 행복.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더 중요할 수도 있는 이러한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 삶의 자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완전한 평안과 안전을 본질적으로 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땅에서의 결핍, 만족하지 못함, 불완전함을 느끼는 그 결핍이 은혜이기도 합니다. 내 자리에서, 이 불완전한 이 자리에서 만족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 결핍의 그 상태를 내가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오늘 이 땅에서의 결핍과 만족하지 못함을 느끼는 그 자리가 예수님을 향한 갈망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삭개오의 결핍은 예수님께로 향하는 갈급한 마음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삭개오에게 임한 첫 번째 은혜입니다. 함께 19장 3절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삭개오는 여리고에 오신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 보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 보고 싶은 마음은 아무에게나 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예수님이 보고 싶어 했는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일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그 마음을 기뻐하셨고 그 마음에 합한 응답을 분명히 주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할 마음의 자리는 돈이나 술, 사랑, 사람, 도박, 오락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그런 간절한 마음, 갈망으로 채워져야 할 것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작은 키와 많은 사람들의 무리로 방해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자리에 방해를 받지만 예수님을 보고 싶은 갈망으로 앞으로 달려 나아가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돌무화과 나무는 18m까지 자라는 가지가 넓게 퍼지고 상록수 잎이 무성한 나무입니다. PPT 보이십니까?
우리나라 예전 번역에는 뽕나무에 올라갔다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뽕나무는 제 기억으로는 가지가 저렇게 높게 자라지를 못합니다. 튼튼하지도 않고 그냥 팔 하나 툭 걸쳐놓으면 부러질 정도의 그런 연약한 나무입니다. 하지만 삭개오가 올라갔던 유대 땅의 나무는 뽕나무가 아니라 돌 무화과 나무, 18m까지 자라고 가지가 무성한 저렇게 큰 나무입니다. 네, 나무에 오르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세리장이라는 사회적 신분이나 나이, 체면을 생각하면 그냥 포기하고 돌아갈 수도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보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삭개오로 하여금 기어코 나무에 올라가게 합니다. 예수님이 가장 잘 보이는 높은 곳에 자리를 잡습니다. 무성한 잎이 몸을 잘 숨겨주니까 일단 안심이고, 저 아래 무리들 속에 계신 예수님이 잘 보이니 참 다행입니다. 만족합니다. 이만하면 됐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수려하고 또 멋진 모습은 아니지만 죄인과 세리의 친구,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그분은 분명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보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알 수 없는 설레임으로 가슴이 마구 떨려오는데 더 놀라운 일이 그 나무 위에서 벌어집니다. 누가복음 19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만일 삭개오가 몸이 아픈 병자였다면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병이 낫기를 선포하시면서 병을 고쳐주셨겠죠. 하지만 오늘 삭개오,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에게는 친구가 필요했습니다. 이미 삭개오를 너무 잘 알고 그 이름을 불러주신 예수님은 그래서 병이 낫는 것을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그의 집에 유하여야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나와 상관없이 저 무리들 속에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오늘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 나에게 가까이 찾아오시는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는 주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여 속히 내려가 주님과의 인격적인 친밀한 관계의 자리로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나무 위에 올라간 사람, 내 자리에 결핍을 자각을 하고 예수님을 향한 그 갈망을 안고 나무 위에 올라간 사람만이 나무 위에서 내려와 그 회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게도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삭개오가 나무에 오르듯 갈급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갔던 때가 있었습니다. 22년 전 <laughs> 저의 자리는 엄마의 자리였습니다. 3살, 4살 연년생 남자아이 둘을 키우느냐고 정신이 없는 그런 때였죠. 주일에는 유치부 교사로 그렇게 섬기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유치부 목사님으로부터, 저죠. 제가 유치부를 지금 <laughs> 맡아서 사역하고 있는데 그때 유치부 여자 목사님이십니다. 제가 영적인 멘토로 그렇게 관계를 맺고 있었던 그 목사님으로부터 뜻밖의 권면을 받게 됩니다. 그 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신학에 대한 권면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전혀 가능성이 없는, 내 인생하고는 상관이 없는 이야기로 흘려버렸지만 권면이 거듭되면서 제 인생에서 해결해야 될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신학을 한다는 것은 당시 제게 쉽지 않은 문제였겠죠. 왜냐하면 두 아이에 대한 양육을 어느 정도는 포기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했고, 또 등록금 등 재정에 대한 여러 가지 부담이 있었고, 공부를 다 놓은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데 공부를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그런 심리적인 부담감들이 기도마저 막히게 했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저의 생활의 평안이 깨어지고 제 영적인 상태는 굉장히 답답한 그런 상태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제 사정을 잘 알고 계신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한 집회를 소개받아서 그 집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전통적인 장로교 교단에서 자랐던 탓에 본교회의 예배 외에 어떤 유명한 강사 목사님의 집회를 찾아가는 것이 저에게는 쉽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낯설었죠. 낯선 장소, 낯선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 찾아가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것이 지금은 괜찮지만 제게는 용기가 필요했던 그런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호기심 반 기대 반으로 찾아갔던 그 집회가 저에겐 예수님을 향해 나아갔던 돌 무화과 나무였습니다.
학교와 교회에서 언제나 맨 끝 가장자리, 저 뒤에 권사님이 계신 저 자리가 저의 고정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웬일인지 제가 자원해서 앞으로 맨 앞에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숨소리마저 들리지 않는 고요한 침묵기도 속에 익숙해 있는데 그날 바로 제 앞에 있던 드럼 소리보다 더 큰 소리로 목 놓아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짖으며 기도를 합니다. 제 기도의 내용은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만 불렀습니다. 10분, 15분 동안 세상을 삼켜버릴 것처럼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만 찾는 기도가 전부였지만 하나님 제발, 제발 제게 말씀해 주세요. 아버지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제가 지금 어린아이가 둘이나 있고 나이도 이만큼 들었는데 이제 와서 제가 무슨 신학을 합니까? 저한테 한 번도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 안에 자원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신 것도 아닌데 제가 어떻게 그 길을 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직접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가겠습니다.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온 힘을 다해서 제 인생에서 정말 가장 간절한 기도를 드렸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기도가 끝나고 집회가 끝나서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일어나서 돌아섰더니 사람들이 줄을 길게 서 있는 것입니다. 강사 목사님에게 특별한 은사가 있으셨는데 방언 통변의 은사가 있으셨던 겁니다. 저도 방언 통변을 받기 위해서 사실은 그 집회에 참석했던 것입니다. 방언 통변, 제 기도를 통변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얻기를 원했던 거죠. 그 사실을 깜빡 잊고 있었습니다. 이미 줄은 길게 늘어서 있어서 맨 마지막 자리, 출입구 쪽에 그 자리가 제 자리인 것 같아서 그쪽으로 향해서 가고 있었는데 누가 나를 부릅니다. 강사 목사님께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거기 집사님 이쪽으로 오시라고 저를 부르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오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삭개오 이름을 부르시면서 예수님 부르셨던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삭개오 심정이 꼭 그때 저를 부르시는 그 강사 목사님이 저를 부르셨을 때 그 심정과 같았을 것 같습니다. 정신없이 아주 기쁜 마음으로 아무 생각 없이 달려나갔습니다. 달려나가서 맨 처음으로 통변을 받았죠.
그날 받은 통변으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가장 적합한 말씀, 저에게 들려주실 말씀을 그 시간 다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 대한 염려, 재정에 대한 염려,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담대하게 신학의 길을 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물론 그 이후 굉장히 또 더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신앙을 시작되었지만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만났던 어려움들을 다 넘길 수 있는 그런 귀한 만남을 그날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저희 목양교회에서 가끔 성령 집회하실 때 <laughs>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께서 줄을 서시지요. 그 줄을 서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무에 오른 자리가 그 줄 서는 자리라는 걸 저는 압니다. 내 것 다 내려놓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들을, 내가 기도할 수 없는 것들을 목사님께 혹은 다른 분들께 요청하면서 그 자리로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방언 통변을 받는 그 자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양교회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열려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유하리라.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급히 나무에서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하는 삭개오의 이 모습은 결핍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갈망하며 나무 위에 오른 자가 누리는 은혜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나님을 분명히 만날 것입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영어 번역은 이렇습니다. I must stay at your house today. I must stay. 반드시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물 것이다. 삭개오야, 내가 오늘 여리고에 온 이유는 네 집에 유하기 위해서야. 삭개오의 집에 유하기 위해서 작정하고 여리고를 찾으신 예수님이십니다. 내 집에 나와 함께 유하기를 기뻐하시며 기꺼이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삭개오의 자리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완전히 변했습니다. 달라졌습니다. 완전해졌습니다. 예수님이 모신 곳에 먼저 회개의 영이 임했습니다. 19장 8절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빼앗던 자가 나누어 주는 자가 되었습니다. 내 배만 채우는 자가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자가 되었고, 거짓으로 토색하던 자가 네 배로 갚아 배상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 삭개오에게, 회개하며 돌이키는 이 삭개오에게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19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세리장이요 부자인 삭개오의 집에 오늘 구원이 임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쉬운 일이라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8장에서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부자 삭개오가 구원을 받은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의 세리장이요 부자인 삭개오를 찾아오시지 않았다면 오늘 삭개오의 집에는 구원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구원은 인자의 찾아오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죄인은 하나님께 스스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무능하고 연약한 인간에게 찾아오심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복 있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구원을 확증받은 삭개오를 통해서 이제 여리고는 아름다운 낙원으로 그 도시도 회복이 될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 빼앗기고 억압당해서 억울했던 이들 역시 삭개오와 함께 더불어 회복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이유입니다. 내 삶의 자리 가운데 그 결핍을 다 회복하시고 하나님 나라 구원을 선포하시면서 나를 회복하신 이후에 나를 통해서 나와 관계된 공동체, 나와 연결된 그 땅, 도시, 교회, 직장을 회복시키시길 원하는 것이 오늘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내 삶의 자리는 가장 안전하고 완전한 자리로 그 아름다움이 회복됩니다. 가정과 직장, 도시, 이 나라, 그 땅이 함께 더불어 회복이 됩니다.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목양교회와 구리, 대한민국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